할렐루야. 오늘은 사도행전 13장 4절로 12절 말씀을 본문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주의 길을 가리라고 하는 찬양이 있는데, 비바람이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눈보라가 앞길을 가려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라고 하는 가사로 시작하지 않습니까? 어떤 악한 상황이 앞을 막더라도 주가 맡기신 일을 감당하겠다라고 하는 각오입니다. 근데 어떻게 그런 각오와 삶이 가능할까? 이 찬양은 그 길이 영광의 길이고 승리의 길이고 생명의 길임을 알기에 주의 발자취를 따라가겠다라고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길은 결단과 각오로만 갈 수가 있는 길이 아닙니다. 마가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선교여행을 떠났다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일행에서 떠났는데, 그렇더라도 그를 향한 그런 함부로 정죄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누구든 그 상황에서 바로 그 자리에서 마가의 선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그만큼 주의 길은 각오와 함께 큰 믿음이 요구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큰 믿음으로 복음을 막아서는 그런 세력에 대항해서 승리한 바울과 바나바를 만나게 되는데, 그들이 사역 초기에 발생한 이 큰 위기를 어떻게 극복했는지 말씀을 통하여서 같이 나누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 첫째는 이 바울과 바나바는 엘루마의 저항을 받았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에 의해서 세워졌지만은 그의 손이 함께 하심으로, 바로 주님의 손 함께 하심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특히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바나바가 파송되고 바나바가 다소에 있는 사울을 사역에 합류시키면서 안디옥 교회에는 더 큰 무리가 더해졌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성장을 거듭하던 어느 날 성령께서 안디옥 교회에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라고 말씀하지요. 그러니까 두 사람을 이방 세계로 보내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바나바와 바울은 선교사로 안수를 받고 구브로에 가서 첫 사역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은 섬 동쪽에 있는 살라미라고 하는 도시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차츰 서쪽으로 이동하는데 드디어 섬 서쪽 끝에 위치한 바보라고 하는 도시에 이르게 됩니다. 당시에 바보는 로마령 도시였기 때문에 황제가 임명한 총독이 파견되어 있는데, 빌라도 총독을 떠올리면 그러나 알 수가 있듯이 총독의 권한과 영향력이 아주 막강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 총독만 복음을 받아들인다면은 바보를 복음화시킬 수 있는 일이 아주 손쉬워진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죠. 근데 감사하게도 당시 서기오 바울, 이 총독인 서기오 바울이 있는데 지혜 있는 사람으로서 두 사람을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그야말로 예수님을 믿기에 무르익은 상태였던 거죠. 그런데 이 바예수라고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 엘루마가 늘 총독 옆에 있어서 그들을 대적으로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그렇게 힘을 씁니다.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하여서 총독으로 하여금 두 사람을 만나지 못하게 하고 또 두 사람이 전한 복음을 듣지도 못하게 방해하는 거예요. 외형적으로 볼 때는 별일 아닌 것 같지만은 영적으로는 이 바보를 복음화시키려고 하는 세력과 복음화를 방해하는 어둠의 세력 간의 충돌이 일어난 거죠. 이게 그야말로 영적 전투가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이 믿음의 선포로 인해서 어둠이 바로 이 패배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두 번째로 발견할 수가 있는데, 오늘 이 7절 말씀에 보니까 서기오 바울을 지혜 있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는 그가 신중하고 공명정대하게 정치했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지만 엘루마에 대해서만큼은 주술적 치료 행위나 거짓 계시에 미혹되어서 바른 분별력으로 물리치지 못하고 도리어 그를 그 옆에 있게 하였어요. 그래서 서기오 바울처럼 지혜 있는 사람도 속아서 어둠의 권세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을 보면은 어둠의 세력을 쉽게 생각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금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지만은 총독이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였다고 하는 것, 그와 엘루마의 존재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감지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랜 시간 동안 어둠의 세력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쉽게 벗어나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 사울, 곧 바울은 성령이 충만하였기 때문에 이 모든 영적 상황을 파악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바울은 엘루마를 향해서 말하죠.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총독을 비롯한 사람들 앞에서 엘루마의 정체를 밝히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어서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내 위에 있으니 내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이렇게 선포합니다. 주께서 복음 전파를 가로막는 엘루마를 심판하시되 자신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친히 이루실 줄 믿고 그렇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의 선포가 있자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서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어둠의 권세가 패배하면서 엘루마가 거짓 선지자임이 드러나게 되죠. 당연히 총독은 그렇게 된 것을 보고서 믿으면서 주의 가르침에 놀라게 여겼다. 성경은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보의 복음이 어떻게 전파되었는지에 대해서는 기록이 없지만 바보섬이 복음화되었으리라 짐작할 수가 있는 그런 대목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의 일을 할 때에 어둠의 저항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방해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주를 힘입어 어둠을 향하여서 선포하면은 주께서 역사하시는 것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의 사역에도 여러분의 신앙의 삶에서도 이 놀라운 일들이 늘 일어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복음 사역에 놀라운 열매가 맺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 이제 말씀을 통하여서 복음의 역사 가운데 악한 영들도 방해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이제 발견합니다. 하나님, 늘 우리가 깨어 기도하며 성령님 의지하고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이여 지혜롭게 복음 전파하는 그러한 종들이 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